자, 안녕하세요. 겜네입니다. 네, 제가 여러분한테 죄송한데 물어볼 게 있습니다. 네, 바로 뭐냐면요. 네, 지금 펫 시뮬레이터 X에서 이거, 어, 뭐냐. 패치월드 있잖아요. 그거 에러월드인가? 거기에. 아, 여기에 말하네. 퇴치. 다크 퇴치. 에서 이거 호버보드를 얻고 싶어서 가고 있거든요. 보세요. 아, 아, 아. 여기 있잖아요. 이문. 이문 다른 유튜버들은 열던데 이거 어떻게 열어야 하는지 아는 분들은 열어주실 수 있나요? 어, 말해주면 고마, 고맙겠습니다. 그럼 겜빵.